여기는 율곡수목원입니다. 지금부터 호수에 7명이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네, 무료 입장이네요. 돈도 안 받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무료 입장. 율곡수목원 박성현 해설자님께서 오늘 현황 설명하고 어떻게 어떻게 진행하겠다는 설명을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가 좋은데요. 오늘 저기 이제 여기 그 정상까지 갔다가 율곡수목원을 들려서 약 1시간 조금 넘게 시간 좀 걸릴 거예요. 여기 이제 그 율곡수목원은요, 밤율자에다 곡식곡자를 쓰거든요. 이게 밤나무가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 여기 가면 여기가 막 그 밤나무, 얘네가 이게 율곡수목원에 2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막 밤송이가 막 굴러다니는 거예요, 이게. 이 율곡 선생님이 태어나는데 할아버지 꿈에 산신령님이 나타나가지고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네가 손자가 태어날 텐데 이 근처에다 밤나무 1000그루를 심지를 않으면은 그 손자가 단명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그 이야기를 듣고 밤나무를 심기 시작했죠, 이게. 예. 그리고 밤나무가 심기 시작하고 이게 밤나무가 퍼지기 시작해가지고 온 동네가 밤나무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그 이름도 율곡리고 밤나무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율곡수목원이 그래서 이 율곡 선생님 이름을 따갖고 율곡수목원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서양 측백나무. 서양 측백나무입니다. 오늘 기분 어떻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 기대됩니까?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이게 억새나무랍니다. 갈대가 아니고 억새. 갈대는 강가 물 주변에서 자라고 억새는 산 기슭에서 자란답니다.
이게 제가 산림 치유를 하거든요. 산림 치유라는 것은 이제 자연 환경을 이용해 갖고 이제 사람의 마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게 산림 치유잖아요.
최고네, 우리 나이에.
이제 산림 치유도 해주고 또 어떤 사람이 따라오는가 하면은 미술 치료하는 사람이 또 따라와요.
있어. 요즘 미술 하더라고.
미술 치료하는 따라오고 또 어떤 사람이 따라오는가 하면은 각종 퍼포먼스 이제 그 여자들 좋아하는 라인 댄스라든가 그런 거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도 같이 따라와요. 그러니까 오전에는 내가 산림 치유를 하고 오후에는 미술을 하는 사람이 그림으로 치유해주고, 예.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라인 댄스라든가 운동요법을 해갖고 이제 치유를 해주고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게.
코스 코스요, 코스.
예,
코스 요리네.
아, 좋습니다.
타고 하면서 관광버스 요금도 다 공짜로 해주지, 뭐 음식도 다 주지, 간식도 주지, 다 나라에서 주는 복금 기금으로 그 운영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거기만. 그럼 일주일에 몇 번?
일주일에 4번 정도 갑니다.
네 번 참여?
예.
아이고, 괜찮다 그거.
아, 근데 그 다 공짜예요, 근데.
다 공짜로 해주는 거예요.
우리한테 딱이네.
예.
그죠?
그래서 메타세콰이어 해갖고 우리나라는 이제 1950년도에 경상북도 포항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50년대.
예. 그런데 예.
그래, 어느 날 갑자기 저게 많아졌더라고. 우리 어려서 못 봤어.
이게 워낙 가로도 비가 안 와도 잘 자라고 이게 공해에도 이게 강하고.
응.
호수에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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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선나무.
예, 미선나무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이게.
미선나무 우리나라는
예, 미자는 아름다운 미자고 선자가 부채 선자예요.
미선나무.
저 잎사귀를 보면 동그랗게 부채처럼 생긴 게 보이잖아요, 저게 중간중간에. 예. 이게 미선나무 군락지가 어디 제일 많은가 하면 충청북도 단양에 미선나무 군락지가 제일 많아요. 예, 아름다운 부채예요.
아름다울 미 부채선
울릉도 갔다 막아보기 그렇게 좋다고.
미선나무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던져라!
네, 단풍나무 아주 멋지게 들었습니다. 완전 새빨갛게 들었네요. 너도나도 철각입니다. <laughs> 전나무.
예. 나무에 잎을 따가지고 잎을 따게 쪼개보면은 가운데서 하얀 액이 나와요. 그래서 그 애기가 먹는 젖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전나무라고도 하고 전, 미연자, 전나무라고도 하고.
아, 전나무.
저 우리 강원도 저 오대산 가다 보면, 예? 오대산 그 월정산 거기 가다 보면은 큰 길로 그냥 전나무 길 쫙 조성돼 있잖아요.
천년숲길이라고 그래. 그 천년숲길이야 그거.
왜 전나무를 그다 많이 심어놓는가 하면은 우리가 절을 세우거나 새로 고치거나 할 때 그 전나무가 쫙쫙 곧았잖아요. 제목이 좋잖아요.
어,
예, 그래서 절을 재건축하기가 제일 좋은 나무가 바로 전나무예요. 그래서 오대산 그 올라가는 길목에 그래서 전나무를 집단적으로 이렇게 많이 심은 거예요.
재건축하려고. 재건축하려고.
예, 재건축하려고. 예. 그러니까
아, 이 나무 밑으로 와봐야. 아유, 세상이 다 아름답게 보이네. 빨간해가지고.
아, 단풍나무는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단풍나무를 일부러 심었기 때문에.
예. 우리나라 단풍나무는 5개 내지 7개가 이렇게 가닥으로 이렇게 손가락처럼 이렇게 벌어졌어요. 그런데 저 중국에서 들어온 단풍나무가 있어요. 그거는 오리발처럼 생겼어요, 이게.
예, 단풍나무가 처음부터 파란색인 단풍나무가 있어요. 그걸 갖다 우리는 청단풍이라고 그러고, 참수부터 붉은색인 단풍나무가 있어요. 그걸 홍단풍이라고 해요. 변하지 않는 거 해가지고. 또 단풍나무가 조그만 게 있어요. 이게 조그마하고 아기자기하게. 그거는 일본에서 개량을 해갖고 우리나라에 공급한 거예요. 이름이 왜 왕벚나무인지. 우리가 벚나무는 종류가 많은데 앞에 왕자 붙으면 일단 꽃송이가 크다는 얘기예요, 이게. 예. 일반 꽃송이들은 조그만데 왕벚나무의 꽃송이는 엄청나게 큽니다, 이게. 그래서 왕벚나무예요. 예. 벚나무, 그리고 이제 왕벚나무는 뭐가 이제 틀린가 하면 다른 벚나무하고 이것도 꽃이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잎이 먼저 나와요. 근데 다른 올벚나무라든가 산벚나무라든가 일반 벚나무는 꽃하고 잎이 그냥 동시에 이게 나와요. 그게 많이 틀린 거죠.
꽃이 먼저 피고.
예. 근데 왕벚나무는 우리나라 제주도가 원산지예요. 일본 사람들이 제주도에 와갖고 우리나라 원산지인 왕벚나무를 자기네 나라로 갖고 왔어요. 갖고 와갖고 품종을 개량을 해버렸어요. 그래갖고 어디다가 심었는가 하면은 옛날에 우리 창경궁을 창경원으로 격하를 시켰잖아요, 일본 애들이. 그래서 창경원에 있던 무궁화 2000그루를 일본 애들이 다 뽑아버렸어요. 무궁화를. 무궁화를 뽑은 자리에다가 왕벚나무를 다 심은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창경궁에, 창경원에 밤벚꽃놀이라든가 벚꽃 구경 많이 갔잖아요. 또 일본 애들이 심은 벚꽃놀이, 우리 벚꽃나무를 우리가 구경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다 1984년도에 우리나라가 이제 문화가 이제 부흥이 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시 창경원에 있던 일본산 왕벚나무를 몽저리 뽑아다가 어디다 옮겨 심었는가 하면 여의도 운종로에다 옮겨 심었어요.
아, 그래요?
예. 여의도 운종로 이 사람들은 벚꽃 구경 엄청나게 가잖아요. 다 일본산 왕벚나무예요, 이게. 옮겨 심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왕벚나무가 이게 꽃 구경, 꽃이 크기 때문에 꽃 구경도 좋지만은 또 나무 재목도 너무나 좋아요. 옛날에 팔만대장경을 만들 때 약 60% 정도를 왕벚나무로 만들었대요. 꽃도 예쁘고 나무 재질도 좋고. 여기에 있는 나무가 다 참나무예요.
참나무?
참나무를 다른 말로 도토리나무라고 하거든요. 이게.
상수리.
네, 우리나라 나무 중에서 제일 많은 나무가 바로 참나무예요. 네. 근데 이 근처에 왜 참나무가 이렇게 많은가 하면은 바로 이제 그 다람쥐 때문인데요. 예. 우리가 그 참나무에 도토리가 떨어지잖아요. 그 조그만 도토리가 자기도 배양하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 또 음식을 저장해서 먹으려고도 숨겨놓기도 하지만은 약 100개를 심어놓으면은 찾는 것이 얘들이 20개 정도밖에 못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80개는 못 찾는 거예요. 자기가 어디 숨겨놓고도.
아, 그래서 또 찾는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그냥 다람쥐가 찾지 못하는 것에서 싹이 나는 거죠. 그리고 참나무 막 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참나무가 다 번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 다 다람쥐나 청설모 때문에.
소나무하고 잣나무에 이제 구분하는 방법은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잎을 갖고 이게 구분을 해요. 소나무는 우리나라 소나무 이파리가 두 개예요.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 붙어 있는 것은 잣나무예요. 잣나무. 예. 근데 이파리가 세 개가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는 리기다 소나무로 해가지고 일본을 해서 원래 미국산인데 일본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소나무예요.
이끼다 소나무.
예, 그렇게 구분을 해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잣나무인데 잣나무는 따뜻한 곳에서는 잣이 열리질 않아. 왜 그럴까 이게? 따뜻한 곳에서는 잣이 열리질 않아. 몰라요. 예. 이게 자기가 먹고 살기 좋으면은 자식을 안 놀라고 그래요.
아, 그렇지.
예, 사람이나 똑같아요. 사람이 좀 먹고 살기가 편하고 하다 보면 자식도 안 낳고 지 혼자 살잖아요. 이게. 잣나무도 따뜻한 환경, 정말 좋은 환경에서는 잣이 잣을 안 맺으려고 그래, 얘들이. 근데 이 생강나무를 강원도에서는 동백나무라고 그래요. 동백나무. 첫 번째는 저 남쪽에 결국 꽃송이가 목처럼 다 떨어져서 달리는 동백꽃. 네, 그 동백꽃의 열매로 이제 머리기름을 짰죠. 근데 그 동백꽃의 머리기름은 너무나 비싼 <laughs> 머리기름이 이게 돈 많은 사람들이나 양반들은 이제 그걸 사용했어요.
동백 열매로 기름을 짜는 거예요?
네, 동백 열매로.
열매로.
두 번째는 동백나무인데 쪽동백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쪽동백? 네, 쪽동백나무가 있어요. 쪽동백나무는 열매가 조금해요. 예. 열매가 좀 작다고 그래서 쪽동백이 좀 붙었는데 그 쪽동백나무의 열매는 일반 서민들이 가격이 싸기 때문에 머리기름을 이용했어요. 네. 또 하나의 동백나무가 바로 이 생강나무예요. 강원도에서. 옛날에 이제 뭐 김유정이라는 소설가가 봄봄봄이라는 소설 썼잖아요.
동백꽃 뭐.
이게. 예, 근데 거기에서 나오는 동백나무가 나와요. 그 동백나무는 바로 생강나무예요. 강원도에서. 예. 강원도 사투리는 이제 동박나무로 하는데. 나무에 솔방울이 많이 맺히잖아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얘가 죽을 때가 다 됐다. 두 번째는 뭔지 모르게 병이 있다. 이게 소나무는 자기가 죽기 전에 자손을 많이 달라고 그래요.
방울을 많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죽기 전에 자손을 많이 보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지.
종족을 계속 위해서 번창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소나무도 솔방울을 많이 다는 이유가 솔방울을 많이 추출해가지고 죽기 전에 자기의 자손들을 많이 많이 키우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솔방울을 이렇게 많이 다는 거예요. 이거 율곡수목원은 임진강을 일단 끼고 있어가지고 너무나 경치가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도토리길이라 불리는 구도장원길. 율곡 선생님이 9번 가을시험을 봐갖고 9번 다 급제를 했다는 구도장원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처에는 화석정이라는 이율곡 선생님이 그 지은 거기 가면은 시편도 그러는 게 있고, 이 주위에 되게 볼 게 되게 많아요. 관광지하고 연결이 됐거든요. 조금만 더 가면 감악산이 있고, 조금만 저쪽으로 강탄 쪽으로 가면은 출렁다리가 있죠. 그래서 율곡수목원은 감악산을 갔다 온 사람들이 꼭 이곳을 한번 들려서 가더라고요. 중간 그 지점을 연결해 주는 거고요. 그리고 관광 코스로도 아주 좋은 데가 바로 이 율곡수목원입니다. 날씨가 좋으면은 저 이부 끝까지 다 보이거든요, 저기. 근데 지금 저기 지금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저 동네가 잘 안 보여요, 이게. 예. 그리고 황포돛대가 저기 이제 그 적성에서 우리 지난번에 모임 왔을 때 황포돛대를 한번 탔었잖아요. 예, 황포돛대를 타고 장단까지 오는 코스가 있어요. 1시간 코스. 예. 그래서 지금도 하루에 한 두 차례 정도 임진강을 황포돛대가 왔다 갔다 하는, 예, 정말 관광하기가 너무나 좋은 곳이 바로 율곡수목원입니다. 이게 버드나무가 이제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아, 여기가 버드나무입니까?
40여 가지가 되는데 우리가 <laughs> 5월달쯤 되면 하얀 꽃가루가 막 날라다니는 걸 봤잖아요. 그게 다 버드나무 꽃가루예요, 이게.
아, 맞아. 맞아.
예, 버드나무 꽃가루가 그렇게 많이 날라다니기 때문에 버드나무 종류가 되게 많은 거예요, 이게.
아, 그렇네.
뿌리를 쭉 내리고 있는 건 이제 수양버들이고, 이런 것은 그냥 버드나무인데, 옛날에 이제 한 집안에 며느리가 시집을 오잖아요.
그렇네.
시집을 와가지고 이제 산딸이 아기를 갖게 되면 산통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럼 시어머니가 해줄 수 있는 일이 뭔가 하면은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며느리 입에다 물려주었어요. 아무 신통하게도 산통의 통증이 없어지는 거예요.
오.
네. 현대 과학자들이 그걸 밝혀내기 위해서 연구를 해봤더니 버드나무에서 아스피린 성분을 발견한 거예요.
오호, 아스피린.
네, 진통제 역할을.
자, 종을 치면 뭐가 있습니까, 여기서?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소원이.
아, 소원이 이루어진다. 아, 최명무 사장님께서 소원을 이루어주는 종을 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현우 사장님께서 종을 치시겠습니다.
통일을 기원하는 종을 한번 울리겠습니다.
네네. 박성현 해설사님께서 종을 치겠습니다.
자, 우리 김문수 회장님께서 소원을 빌면서 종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수무강하시고 우리
예.
장원했어요?
호수에도 네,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장원한 사람만 치는 거예요?
자, 타종을 하겠습니다.
11시 하나야.
서양 등골나물. 여기는 뭐가 나오는가 하면 페놀이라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아주 독성의 그 약효가 나오거든요. 이게 주위는 나무들이 잘 자라지 못해요. 이게 목장이나 그런데 그 많이 피는 그 등골나무인데 이것이 이제 젖소라든가 소가 이 나무를 먹으면은 젖이 생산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뭐 암 성분이라든가 그래서 있어가지고 이거를 먹은 뭐 소나 그 말을 그 고기를 우리가 대신 먹으면은 암에 걸릴 수도 있는 것이 바로 이 서양 등풀. 종끼리는 괜찮아요. 만약에 복숭아나 복숭아, 사과나 사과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간격이 있어도 얘들이 서로 돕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서로 과일이라든가 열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근데 뭐 사과나무 옆에 완전히 다른 배나무, 배나무라든가 이런 걸 심으면은 얘들은 서로 싸운대 이거예요. 싸워갖고 과일이 열리질 않는데 이게. 저 구절초라고 하는 것은 왜 이게 구절초인가 하면요.
구절초. 구절초.
잠깐만요. 여기 보면은
예.
9개 잎사귀.
마디가 9개의 마디가 있대요. 이게 마디가. 예, 9개의 마디가 있다고 해서 구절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또 이게 구절초의 약효가 언제 제일 좋은가 하면은 음력으로 9월 9일 날이 구절초의 약효가 제일 좋대요.
아, 그래서 구절이구나. 맞아.
이게. 예, 약효는 어떤 데서 우리 부인병 쓸 때 우리가 이 구절초를 말려가지고 쓰잖아요. 속병 쓸 때.
속병에도 좋고.
예. 그래서 마디가 9개 돼서 구절초고, 또 약효가 9월 9일 날이 제일 좋다고 해서 구절초다.
술 먹고 속 쓰릴 때.
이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절초라고 합니다. 이 구절초는 구절초의 뜻이 뭔가 하면 어머님의 마음이에요. 예, 이 구절초가 어머니를 닮았다.
오늘 저 인상적인 게 이렇게 마침 가을 낙엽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눈으로 생생하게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오늘 좋은 가을 날씨에 호수의 회원님들과 율곡공원에 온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단풍이 너무 멋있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처음 알게 된 것은 갈등이라는 단어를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갈등은 갈나무하고 등나무에서 유래되었다는 것을 알게 됐던 것을 상당히 뜻깊게 생각하고, 우리 전상에 있는 그 장원종?
네, 장원종.
장원종을 제가 치면서 우리 호수 회원님들이 전부 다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이 다 이루어지시기를 제가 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날씨도 가을 날씨에 참 좋은 날씨에 우리 호수의 7명이 율곡 수목원을 찾아서 그 박성현 숲 해설가의 설명을 잘 들었어요. 나무에 대해서 많이 알았고, 그 침나무는 왼쪽으로 돌면서 크고, 등나무 오른쪽으로 돈다는 새로운 사실을 알았고, 정상에 가보니까 율곡 선생님이 13살 나이에 과거에 급제해가지고 9번을 급제했고, 그 젊은 48에 돌아가셨다는 거, 그것도 새롭게 알고, 특히 그 과거 급제가 쉽지 않은 시험인데 9번을 했다는 거는 참 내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 7,000보.
7,000보. 율곡수목원 정상까지 1시간 50분 걸렸고 약 7,000보 걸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